예. 그래서 당신이 수학을 해야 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그것 때문에 당신이 수학을 해야 돼요. 그죠? 당신이 수학을 해야 되는 이유는 아까 말, 아까 이야기했듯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당신이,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수학을 과학적인 증명을 할 때, 그리고 과학적인 증명이 아까 뭐가 있었죠? Absolute, observe, 그 다음에 experimental, 그 다음에 theoretical. 그죠? 이 증명, 과학적인 증명이라는 거를 사용을 할 때는 반드시 수학이 들어갑니다. 예외가 이거예요, 예외가. 예. 예외가 이건데, 얘는 말 그대로, 예, 얘는 말 그대로 고가의 장비와 어, 기술의 발전과 이런 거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그리고 이것도 예, 사실상은 예외가 아니에요. 왜 예외가 아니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뭘 관찰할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지. 뭘. 예. 그러니까 absolute, absolute observation이라고 해서 뭐 아무거나 관찰할 수는 없죠. 그죠? 뭘 관찰할지를 알려고 하면은 뭐가 필요해요? 예, 이게 필요합니다. 그죠? 이게 필요해요. Experimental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Experimental 할 때도 얘도 하려고 그러면은 뭘 해야 돼요? Experiment 실험을 하고 데이터를 구하죠. 그죠? 그 다음에 stat을 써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수학은 말 그대로 그 calculus라든가 뭐 확률 stochastic 모델이라든가 이런 걸 얘기하지 통계적 모델을 얘기를 하는 게 통계적인 수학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통계적인 수학을 쓸 때는 언제냐? 이 수학 모델을 증명, 그러니까 통계 모델을 증명할 경우에는 혹은 통계 시스템을 증명할 경우에는 수학을 써야겠죠. 어쨌든지 간에 이렇게 되더라도 뭐를 해야 되냐면 어떤 데이터를 컬렉션 할 거냐가 또 문제로 남아요. 그리고 이 어떤 데이터를 컬렉션하고 이 데이터가 어느 지향점을 찾느냐, object, objective가 되느냐를 이거를 하려고 하면, 이걸 하려고 하면 전부, 예, 전부 어디로 가야 돼요?
전부 일로 와야 돼. 전부. 전부 일로 와야 된다고, 일로. 전부 일로 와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와야 된다고, 이렇게. 얘도 이렇게 와야 된다고. 예. 그리고 아까 뭐였어요? 아까 얘는 얘는 뭐예요? 얘는 예, 얘의 증명, 최종적으로 증명은 뭘로 해요? Math예요. Math라고. 다 이걸 해야 되고 얘를 증명하려고 그러는 게 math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예. 얘는 무조건 해야 돼. 얘는. 얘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안 할 수가 없다고. 뭐에 대해서? Scientific fact에 대해서. S C I E N T F I C fact의 팩트에 대한 근거를 증명, evidence, 증, 근거에 대한 증명을 할 때는 과학적인 증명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당신은 수학적인 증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거의 같은 말이라고, 같은 말. 예. 그럼 과학적인 증명이 그러면 과학적인 scientific fact만 증명하냐? 아닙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할 거예요. 다음 강의 때 제가 할 건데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래요. 당신이 뭔가를 어떤 사실을 증명을 할 때 과학적인 증명을 하겠다. 과학적인 증명을 했다. 뭐에 대해서? Proof method에 대해서 과학적인 증명을 했다고 하는 순간 당신은 mathematical proof가 있어야 돼요. 아까 다시 얘기하는데 이건 statistic model에 대한 proof가 아니에요. 예, 이거랑은 다릅니다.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statistic statistics의 어떤 그 solving model에 대한 proof를 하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statistician만 하면 돼요. Statistician만. 예. Statistician만 하면 된다고. 이 어떤 명제에 대한 증거나 증명을 할 때는 사용할 줄만 알면 돼. 예. 그리고 그 통계도 통계학이라는 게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예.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있는 뭐 vari 뭐 뭐 분산, 뭐 표준 편차 뭐 이런 거 수준이 아니고 이것도 올라가면은 굉장히 복잡해지고 굉장히 다양한 다양하고 그 많은 그 테크닉들이 존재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예요. 예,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쉽게 가지고 어떤 scientific fact에 대한 증거, 증명을 하시는 분이면 수학은 무조건 해야 돼. 예, 수학은 무조건 해야 돼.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이제 historical fact죠. Historical fact. Histo, historical fact도 마찬가지예요. 예. 당신은 수학을 하셔야 돼요. 통계를 하시는 게 아니라 수학을 하셔야 된다고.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수학을 하기 전에 여기 뭐가 있었어요? 여기? Thinking이 있었죠, thinking.
Thinking의 이게 이게 이제 조금 더 그 어 뭐 뭐라 그럴까, scientific하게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걸 뭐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은 모델링이에요. 걸어다니는 모델 말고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theoretical 어, proof는 먼저 모델링을 하고 그 모델링 한 것이 수학적으로 맞느냐를 증명하는 과정이에요. 예. 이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이 과정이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그 어떤 어, 명제 사실에 대한 과학적인 판단, 과학적인 판단을 을 내리기가 어, 한계가 따른다는 거죠. 물론 만약에 이걸 못하거나 너무 어려울 수도 있어요. 맞아요. 예. 뭐 그럴 경우에는 할 수 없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없어서 못하는 거랑 내가 theoretical한 proof, 어, proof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 현재 지금 현재 시스템이나 모델이 그거를 하기에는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나 아니면 너무 복잡하다거나 이래가지고 그거를 못한다는 걸 알고 안 하는 거랑, 그죠? 그냥 내가 내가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어, 아니면 아예 그게 존재하는 것조차 모르기 때문에 몰라서 안 하는 거, 몰라서 못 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얘기죠. 예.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그래서 data scientist가 되면 될수록 어, 필요한 건 이거예요. 어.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인문학도 사회학도 혹은 기자가 scientific fact를 다루면 안 되는 이유. 예. 예. 이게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 기자가 scientific scientific fact를 다루면 안 되는 이유가 뭐, 하는 게 뭐냐? 그 과학 관련 기사들 있잖아요. 예, 과학 관련 기사들. 예. 이런 걸 다루면 안 되는 이유가 뭐 무조건 다루면 안 된다는 이유, 다, 다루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사회학자나 인문학자들이 사, scientific fact를 다룬다는 거는 <clears throat> 사실은 scient, scientific fact가 아니에요. 그건 historical science를 이야기를 하는 historical fact예요. 예, 이건 historical fact라고. 그 historical fact를 증명하려고 그러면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Observation. 이제 여기서는 이제 경험, 이거 나중에 다시 또 설명하겠지만 경험. 그 다음에 뭐예요? Experimental. 이게 이제 뭐 통계적으로 통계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그리고 뭐 비즈니스 하는 친구는 뭐 business analytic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이거밖에 없어요. Theory를 만들기가 되게 어려워요. Theory에서 모델을 만들기가 되게 어렵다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가져오냐면은 이 부분을 예, 이 부분을 누구한테 누구의 힘을 빌리냐면 전문가의 힘을 빌려요. 예. 전문가의 힘을 빌려요. 근데 잘 보세요. 어, 기자가 scientific fact를 다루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일단 이 전문가가 한 이 theory가 맞는지 틀린지를 판단할 능력이 안 돼요. 예. 근데 뭐 이거는 뭐 내가 쉽게 해가지고 뭐 물리학을 할 줄 아는데 생물학 저 모르죠. 의학 모르죠. 뭐 어차피 전문가의 그걸 받는다고 쳐요. 그죠? 전문가의 조언을 믿는다고 쳐요. 예. 그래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자, 이게 걸려 있는 게 일, 이 mathematical logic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제가 이제 알려드린 그 시스템 상으로 봤었을 때 이 전부 다 뭘로 묶여 있냐면 이 조건부 명제의 형태로 걸려 있어요. 예, 조건부 명제로 걸려 있어요. 조건부 명제로. 그러면 조건부 명제 얘는 뭐냐면 얘는 수학이에요. 이게 수학이라고. 그래서 어떤 팩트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 이런 팩트가 어떤 statement fact로 가져오는 이, 이 건이 예, 논리로 묶여 있는 거예요. Mathematical logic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과목이. 이 scientific fact를 다루면 안 되는 이유는 theory를 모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theory를 설령 전문가가 제대로 가르쳐 줬다고 해도 이게 증명을 안 되면 안 돼요. 예. 이걸 아셔야 된다고. 최소한 집합과 명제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셔야 그나마 사실인 기사를 쓰실 수가 있, 쓰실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예요. 예, 그런 겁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예. 이거예요. 이거. 과학적인 지식은 과학이 아니에요. 예. 예. 과학적인 지식은 그게 만약에 사실인 거를 사실에 근거를 했다면, 그러니까 과학적 증명으로 prove 된 거라면 그건 더 이상 과학이 아니에요. 과학은 그런 사 그런 어떤 사, 어, 자연현상 scientific fact를 state statement fact로 명제의 참인꼴로 찾아가는 행위가 그게 과학이에요.
그 찾아가는 행위가 일단 문서화가 되고 statement fact가 되는 순간에 그거는 더 이상 과학이 아니고 과학적 지식이에요. 예. 그 과학적 지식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뭐 힘은 크기, 크, 힘의 크기는 가속도에 비례한다. 뭐 등속하는 물체는 뭐 이렇게 한다. 그 다음에 뭐 어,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했다. 뭐 근의 공식은 비의 제곱 플러스 뭐, 어, 뭐 루트 뭐 사에이씨, 뭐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뭐, 아, 마이너스 비구나. 그 뭐 수학 문제 사 번의 정답은 뭐 루트 이 뭐 수학. 이런 게 이제 과학적 지식이죠. 어, 요건 제가 이제 수학적 지식이라고 예를 들었는데, 예. 이 과학적 지식은 과학이 아니에요. 예. 이거 이제 이 강의 들으시는 분 가운데 이제 학부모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 그, 당, 저기, 그, 들으시는 분의 아들내미 혹은 딸내미가 과학적이고 이성적이고, 어, 논리적인 사고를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예, 이걸 주지 마세요. 과학이라는 건 뭐냐 하면, 힘의 크기가 가속도에 비례한다는 것을 찾는 과정이에요. 찾는 과정. 예, 과학이라는 건 과정입니다. 과정. 그래서 스스로 깨치는 거예요. 힘의 크기가 가속도에 비례한다는 걸 스스로 깨치는 거예요. 스스로 증명해 보이는 거예요. 그게 과학이에요. 등속하는 물체의 속, 어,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고 한다. 예, 이거를 그냥 받아들이는 거는 과학이 아니에요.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를 확인하려고 하고 그걸 이론과 theory와 비교, theory와 비교하려고 하는 거. 그게 과학이라고, 그게. 그래서 과학적 지식은 과학이 아닙니다. 과학이 아니에요. 예. 이게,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가운데 그 과학적 지식이 많은 사람이 그 과학적인 증명을 잘 하고 과학적인 사고를 하고 이성적인 사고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예. 이런 거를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서 내가 제가 왜 수학 문제 사 번의 정답은 루트 이라고 했는 줄 아세요? 수학 문제를 잘 푸는 사람이 있어요. 예, 수학 문제를 잘 푸는 사람. 근데 그 사람이 수학을, 수학 문제를 잘 푸는, 특히 대한민국에서 수학 문제를 잘 푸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예. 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 문제 많이 풀어보고 비슷한 문제 있어. 그 비슷한 문제랑 이 어떤 문제를 이렇게 합쳐가지고 답을 내. 뭐 일 분 안에, 뭐 일 분 삼십 초 안에. 이거는 과학을 잘하는 게 아니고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근의 공식, 그죠? 근의 공식이 뭔지는 다 아시죠? 예, 근의 공식을 하다고 했었을 때 이런 거예요.
근의 공식을 한다고 했었을 때, 자, x의 제곱 플러스 뭐 b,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어, 뭐 ax의 제곱 플러스 b x 플러스 c equal 제로. 이거에 대한 근의 공식이죠. 그죠? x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이 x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하면 돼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죠? 근데 이건 수학이 아니에요. 과학적 증명 방법이 아니라고. 왜? 내가 이걸 알고 있는 순간 과학적인 증명 방법 혹은 과학적인 사고 혹은 과학은 이 조건에서 왜 이렇게 되는지를 스스로 해보는 거예요. 그게 과학이라고. 그게 수학이고, 그게 과학적인 사고고, 그게 수학적인 사고입니다. 예. 이거를 이렇게 했었을 때 x값이 얼마냐고 구하는 거는 과학도 아니고 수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그냥 과학적 지식이고 수학적 지식일 뿐이야. 그 과학적 지식과 수학적 지식을 그 어떤 문제에다가 적용했을 뿐이라고. 그 해당 문제는 풀 수 있어요. 그 해당 문제는. 근데 그 해당 문제가 다른 꼴로 나타나면 못 풀어요. 못 푼다고. 왜? 그 공식을 그대로 못 넣으니까. 그 과학적 지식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엄청 중요한 개념입니다. 아, 계속 중요하다고. 뭐 어쨌든 그래서 과학적 지식은 과학이 아닙니다. 예, 침대가 과학이 아닌 게 아니라 과학적 지식은 과학이 아니에요. 그 여러분들이 이거를 진짜 아셨으면 좋겠어. 어. 그 과학적 사고라는 게 아까 그 어떤 수학적 증명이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 한참 수학적 증명을 하고 있는데, 어, 내가 알고 있기로는 예전에 뉴턴이 그렇게 안 했다던데, 뭐 갈릴레오가 한 거는 공식이 다르던데, 이딴, 식, 이딴 식의 소리를 하고 앉은 거야. 예. 그거는 아니에요. 자, 과학적 지식과 과학적 논리가 붙었을 때 누가 이기냐? 예, 과학적 논리가 무조건 이깁니다. 그게 정상이고, 그게 정상이라고. 예. 그거를 과학적 논리를 과학적 지식이 이긴다는 식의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진짜 개소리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저기 뭐야 착각하지 마세요. 누군가가 어, 나 과학적 증명을 했어. 예. 근데 알고 보니까 과학적 지식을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은 그거는 예, 과학이 아니고 과학적 증명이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고요. 예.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